요즘 세상은 불확실한 일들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보험에 대한 필요성을 절감하게 되죠. 그 중에서도 보험 영업은 중요한 일인데 이를 잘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먼저 고객과의 관계 형성이 중요해요. 고객들의 니즈를 잘 파악하고 그들에게 필요한 보험 상품을 끊임없이 제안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으로는 제품 및 시장 정보를 꾸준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보험 상품의 특징을 알고 이를 설명하는 방법 역시 중요하죠. 그 다음으로는 끊임없는 공부와 개발이 필요해요. 보험 시장은 항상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습득하며 고객들에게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꾸준한 마케팅과 홍보를 통해 자신을 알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꾸준하게 노력하는 것이 중요해요. 요약하자면 고객과의 관계 형성, 제품 및 시장 정보 파악, 꾸준한 공부와 개발, 마케팅과 홍보, 계획 수립과 목표 달성이 보험 영업을 잘하는 핵심이에요. 어떤 분야에 있든지 기본은 똑같죠. 노력.